아, 섹스 섹스 모두 심하심하. 아, 아름답고 훌륭한 밤입니다, 모두들. 아, 그 멘트 쳐야지. 아, 여러분들의 마음을 옮기고 싶은 김심동 안녕하세요. 네, 잠시만요. 방송화면을 이따위로 해놓으면 진정성이 좀 모자라니까 잠시만요. 네, 여러분들 오늘 김심동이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방송을 키게 되었습니다. 아, 얘기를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. 전에 커뮤니티에 이거 올렸잖아요. 이거 김심동 요로 결석에 걸리다! 빠밤. 알고 보니까 아니더라고요. 전에 제가 이 사진을 낚시할 목적으로 디코방에 올렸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 암 걸렸어요. 무슨 암? 구람. 구람 이지람 했었단 말이야. 여기 이 덩어리의 정체를 밝히기 전이니까 이걸로 낚시를 했던 거고, 오늘 병원에 가서 이 덩어리의 정체를 알게 되었습니다. 저의 신장을 족박게 한 이것이 뭐냐 하면 협착이래요. 협착. 잘 모르겠지만 피가 여기 굳어져 가지고 오줌 통로를 막고 있는 거야. 그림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닌겐의 신장이 보면 이렇게 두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그 가운데로 이어져 있을 거 아니야. 여기 뭐냐 이거 니들한테도 있는 거 그 뭐냐, 자궁 아니야, 방광. 이렇게 이어져 가지고 방광으로 해서 내보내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사진 보시다시피 여기 이 착이라는 존재가 저의 이 방광과 신장 사이를 가로막고 있어. 이렇게 족박같단 말이지. 리얼 개 족박같단 말이지. 그래서 그 병원에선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잘라내야 된답니다. 일단은 배를 까. 딸깍! 이렇게 칼로 째서 까. 그리고 이 신장 안을 세척해야 돼. 샤랄랄라 깨끗해져라 이렇게 세척을 해. 여기 족박은 부위 있잖아요. 이 족박은 부위를 잘라내서 밑에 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이어 붙일 거예요. 그러면 그동안 이 신장에 그럼 오줌이 쌓이면 어떻게 되느냐. 뭘 씨발 어떻게 되긴 어떻게 돼요. 수술하는 동안 신장에다가 호수 이렇게 붙여가지고 여기다가 쪼르르르르 이렇게 김심동 특제 성수가
No, God!
하기는 씨발 안 팔아. 이 귀한 걸 왜. 아무튼 김심동의 몸 상태는 씹창이 난 상태이다. <laughs> 자, 다시 요약해 드릴게요. 신장 족박음 부분 잘라냄. 잘라내는 동안에 난 신장에다가 이거 이렇게 호수 푹찍 이렇게 장착을 해서 난 생활을 해야 됨. 나 이제 오줌 배 옆구리로 싸. <laughs> 그리고 김심동은 신장이 족박같지만 지금 술을 마시고 있음. 짠.
여기까지가 앞으로 일어날 일이다. 그래서 여러분들 뭐 그 질문 있으면 하십시오. 불쌍하네요. 왜 불쌍해? 내가 뭐 죽어? 이거 가지고 주변 친구들한테 얘들아 형 안 걸렸고 인생 족같다. 형 먼저 갈게. 혹시 내 컴퓨터 필요한 새끼들이 있냐 했더니 친구 새끼들 손! 손! 이지랄 하는 거예요. 씨발년들이. 개 이기적인 새끼들. 내가 뒤진다는데 컴이 먼저 해가지고 내가 컴은 내 거란다. 왜냐면 구라함이거든. 너희들한테 줄 생각은 없다. 이기적인 새끼들. 뭐 이지랄 했더니 그 친구가 진짜 지랄 났네 이지랄 하더라고요. 예. 손? 일로 와봐. 씨발려나. <laughs> 그냥 신장에다 좆을 왜 박아? 그러면 신장에다 봇 박았다고 할까? 가능할지도. 개소리 하고 있네. 씨. 저또 뭔. 아 씨발 방송 왜 이리 음지야! 고무풍선 심동. 어허, 고무풍선이라 하지 마십시오. 고무풍선 함부로 대하지 마라. 너희들 정액을 막아주는 고무풍선을 소중히 대한 적이 있느냐. 아, 난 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 여자친구 입에다가 고무풍선 물리고 내 거에 씌워달라고 해야겠다. 방금 그거 못 들은 걸로 해줘. <laughs> 미안해. <laughs> 지금 대가리도 알코올에 족박아가지고. 씨발 남자의 로망이라고. 니들이 알아요? 나 안 해봤단 말이야. 니들이 해줄래요? 아 미안해. 방금 건 좀 아니었다. 미안해. 내가 사과할게. <laughs> 역할 자유 꺼져요. 야 설마 그 내가 잠깐만 이지랄 해놔서 그래? 남자한테 자궁이 어딨어. 남자는 오케이 태국 가면 생겨요. 그 씨발 니들은 안 달려있어요? 왜 나한테만 이렇게 엄격해? 어? 야 니를 자꾸 까불면 이거 보여준다. 이거 자꾸 보여준다. 이거 까불지 마라. 그만해라. 그 님들아, 이 김심동도 순정이라는 게 있어요. 말을 듣지 않으면 김심동도 막 나가는 수가 있어. 님이 자꾸 나 때려주세요 하잖아. 아, 아니야. 내가 언제. 씨발.